제가 아시아 자유연맹 아이콘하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아시아 자유연맹 아이콘 박근혜 대통령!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김문현 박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마어마한 경제 전문가십니다. 뭐 제가 계속 대구역 국회의원 하다가 실수로 부산이 나와버렸는데 사죄드리겠습니다. 본인은 절대 연설 안 하고 짧게 자기 얘기만 하고 가신다더니 장단의 연설을 하셨어요. 아주 멋진 연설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모실 또 한 분의 인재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무려 세 번의 통영에서 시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전 삼선 통영시장 김동진 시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 부산역 광장을 다 내어주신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는 이 부산에서 가까운 통영의 시장을 세 번 하고 2018년 6월 달에 현직에서 그만두고 좀 조용히 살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성세대들이 이렇게 갖고 만들어 놓은 이 경제가 망가지는 걸 보고 도저히 가만 앉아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저희들이 해야 될 역할이 있고 우리 기성세대가 이제 뭔가 이때쯤 나라를 구하는 일에 일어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160명에게 넘을 때까지 4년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여러분이 외치는 이 음성이, 여러분의 목소리가, 여러분의 결기가 저희로 하여금 무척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동참해야 되겠다. 이제는 여러분과 더불어 뜻을 같이 해서 정말 이 나라를 살리고 역사를 새로 쓰는 그 길에 동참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는 저희도 여러분과 뜻을 같이 하고 여러분이 이 길에 같이 동참할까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소개해드릴 분, 우리 공화당의 국제대변인이십니다. 보건학 박사시죠? 보건학 박사 출신으로 전 대위 간호사 출신이십니다. 국제대변인 조여정 대변인 무대로 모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멀리서 와주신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기쁨과 슬픔, 갈등과 그리고 환희, 때로는 좌절, 절망을 갖기도 합니다. 그 곳에는 사람이 생명을 표현함과 동시에 우리는 생존 본능이라는 것을 갖게 됩니다. 그 생존 본능은 살아가면서 각각 사회 제도와 환경에 따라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정치도 마찬가지고 애국 동지 지금 처한 이 현실에도 마찬가지로 많은 형태로 그런 생존 본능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연설하러 가네.
문재인 저 떨거지 같은 정권의 사람들이 생존 본능으로 자기가 처후에 minority가 되어서 처단당할까봐 자기의 살 길을 찾고자 무지막지한 제도로 우리나라의 정권을 파괴하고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생존 본능이 살고자 하는 그 본능이 결국은 사람을 본능적으로 비굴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약자의 편에서 서지 않고 이것이 갈 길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강자의 편에 서는 것이, 그것이 우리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것이 항상 사회 제도에서도 나타나고 곳곳에서 삶의 투쟁 현장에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나라의 정치 현실, 무엇이 진실인지 아는 저 법 제도 안에 있는 법관들, 우리가 면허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면허 제도라는 것은 가장 큰 사회적인 장벽의 하나로서 아무도 그 자리에 아무도 갈 수 없게 만드는 장벽입니다. 사법관들, 법관들, 그리고 의사들 왜 면허 제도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일반인들의 답답처럼 아무나 진입하지 못하는 장벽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그만큼 다른 면허 제도는 사회 제도에서 가장 권력과 권위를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르는 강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전문가들이 비굴하게 자기의 생존 본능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강탈의 것을 알면서도 지금 이 순간에도 법조인들이 정직하게, 공정하게, 그리고 법정 원칙에 의해서, 법치에 의해서 판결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생존 본능으로 비굴하게 권력에 빌붙어 사는 인간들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에 모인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우리 공화당 여러분 강원도 식구들은 죽을 각오로 태극기를 들고 지금까지 아스팔트에서 싸운 여러분들입니다. 맞죠? 우리는 생존 본능이 우리에게 작동하지 않습니다. 언제 죽어도 유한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우리와 화합할 수 없었고 타협하지 않았고 권력에 승복하지 않았습니다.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 진실된 그 정의의 힘이 오늘까지 버티고 올 수 있었던 이유이고 우리 자유민주주의 재림을 수호하는 가장 뼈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
이제 어디로 갔노? 저 앞으로 갔나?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는 하나 둘 상황들에 울고 웃고
됐다.
야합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나아가실 것입니까?
이제 저 앞으로 갔나?
우리 공화당 강원도 협회
아, 앞에 갈 수 있으면 좀 가자.
비굴하지 않게
살살 밀어갖고.
생존 본능에 상관없이 죽어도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내 자신이 아닌 내 자신의 기득권과 이익.